주간도 여러분 기뻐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 기뻐해야 되느냐? 아, 우리는 이제 모든 재앙에서 죽음에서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받은 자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이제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이제 이 받은 은혜를 풍성히 생각으로 이제 그 찬양으로 기도로 이제 믿음으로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나의 마음에 이제 여러분 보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이십오 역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은요, 아, 우리가 모든 환경도 문제도 사건도 위기도 시험도 뛰어넘게 되어지고 이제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살고, 그리고 이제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쓰이는 문이 되어집니다. 내 작은 것이, 내 문제와 또 내가 환경이, 내 만, 만남이, 내가 일이 이제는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때로는 요셉이 노예로 갔지만은 노예의 일이 하나님의 쓰이는 도구가 되어졌어요. 때로는 위기가 옵니다. 골리앗이라는 큰 문제가 오지요. 그때 다윗이라는 그 이제는 어, 소년이, 아, 이제는 그때 그 복음을 누림으로써 그 위기가 이제는 아, 블레셋을 정복하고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이제 그 문이 되어진 겁니다. 그 한 주간도 우리에게 많은 위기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시험도 있고 또 어려움이 올 텐데, 그때 나의 생각과 마음이 이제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여기 확신 가지고 내 무능도 이기고 환경도 이기고 한 주간 하나님을 누리는 보좌의 축복 누리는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행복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래서 행복하도록 우리에게 복음 주셨고, 오늘 또 이제 기도라는 하나님의 최고의 배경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 행복하시고, 여러분요 이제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어, 여러분 마음에 이제 치유되어져서 이십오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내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이게 올무예요. 사단이 자꾸 문제를 당하는 이유가 올무인데, 그 여러분이 이제는 이곳에서 벗어나서 이제 복음 누리는 행복한 어, 현장이 어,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인, 옆 사람과의 축복합시다. 어, 이삼칠 전도리의 기도의 축복을 누립시다. 아, 기도가 누려지는 전도자의 삶을 삽시다. 어, 오전 예배 말씀의 제목이고 <laughs> 오후 예배 말씀의 제목이에요. <laughs> 제목만 생각해도 아, 이삼칠 전도에서 내가 누릴 것이 뭐냐? 기도구나. 이삼칠 전도가 뭡니까? 플랫폼이라 있는데, 아, 행복한 성도.
여러분이 한 주간 행복한 성도 삶을 살려면은 아, 기도 누리면 행복하다. 기도가 말하겠어요? 아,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보좌의 축복, 이 어마어마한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아, 우리가 이제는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는 아, 나에게 이제 하나님이 주신 여러 이제 뭡니까? 시공간을 초월해서 지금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에덴의 축복, 하나님이 주인된 땅, 하나님이 주인된 인생, 하나님이 주인된 산업 현장. 여러분 이제 그러면요 부족함이 없는 에덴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을 누리면은 행복한 삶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는 전달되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게 삶의 전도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삼칠 전도의 플랫폼 전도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어, 여러분이 전도가 되어지는 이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지난주일에는 이삼칠 전도를 위해서 누려야 될 축복이라는 어, 이제 복음이라는 말씀을 주셨죠. 복음이 뭔지, 인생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 기초가 복음을 바로 아는 거예요. 복음이 뭐지? 나에게 왜 복음이 필요하지? 복음 받은 나는 어떤 존재지? 복음 누리면 어떻게 되지? 그 지난주일에 그 말씀을 주셨. 그래서 강단 말씀 여러분이 이거 붙잡으면은요, 아, 되어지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복음 내가 오늘 이제는 아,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가 뭐지? 그럼 어떻게 기도를 누리지? 기도 누리면 어떻게 되지? 어려워요? 쉬워요? 쉬운데 이제 우리가 이것을 생활화되어지고 습관화되어지면 쉬운 건데, 이게 이제는 한번 듣고 이제는 끝! 이제 종치고 또 다음에 와서 또 한번 듣고 이제 이렇게 되는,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정시예배 이렇게 삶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 말씀을 집중하는 시간을 갖자. 그게 정시예배 시간을 갖자. 그게 이제는 내가 정시예배가 되어지면은 아, 복음의 축복과 하나님과 나와의 삶이 계속되어집니다. 이 복음의 축복들이야 문제에 잡히지 않고 뭐 사건에 잡히지 않고 두려움에 잡히지 않고 지난 과거의 상처에 잡히지 않고 뭐 사람들과 갈등 속에 막 그냥 그 때문에 늘 막 지옥같이 이제 그런 그 잡혀 살지 않고 오늘 또 복음 붙잡고 살아야 여러분 임마누엘 할렐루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복음 누려서 여러분 행복한 한 주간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복음을 줬고요. 전도자의 어, 복음 누리는, 복음이 누려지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 지난주에 줬고, 이번에는 아, 이삼칠 전도에 누려야 될 기도와 이제 기도가 누려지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이삼칠 전도에서 누려야 될 기도는 어떤 것이라고 했어요? 오전에 아, 이삼칠 전도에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축복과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기도다. 그래서 아, 이제 여러분 주보를 꼭 갖고 다니면 그 말씀 이렇게 보면서 아, 정리가 되어지고 이 축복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자, 이런 기도를 축복을 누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미션이었죠. 이제 아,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나의 정체성, 내가 누구지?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변화된 정체성을 여러분 찾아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가 누려야 될 것이 뭔가?
그리고 어, 이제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지? 그것을 알고 우리가 이제는 기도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정리하시고 어, 여러분 누리시고, 그래서 이런 축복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강단 메시지 따라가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 말씀을 여러분이 생명의 줄로 붙잡고 내 인생의 답을 찾고 방향을 찾고 누리는 이런 정시예배가 되어지는, 저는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딴 게 아니에요. 막 나가서 막 그냥 어, 막 전도에 힘들게 어렵게 부담갖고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이 행복하면 전도는 되어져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서 아, 복음받은 내가 행복하고, 이제는 이 행복의 축복이 문제 속에서 누리고 가정 속에서 누리고 이런 만남 속에 누리고 삶 속에서 누리면은, 이제 내가 복음을 누리면은요, 그런 이제 복음의 영향이 행복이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전달되어져요. 나도 너처럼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냐? 이제 아마 물어보는 사람이 올 거예요. 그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제 이러한 분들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시간표를 기다리면서 오늘 또 여러분 한 주간 복음으로 누려서 먼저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요. 그게 여러분이 이제 되어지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이제 기도가 누려지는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자, 기도가 누려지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아, 이제 말씀 안에서 변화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 누리는 거예요. 전도자의 삶 뭐지? 아, 복음 안에서, 아, 내가 복음 받은 내가 이런 존재구나. 가치 있는 존재구나. 진짜 최고의 복을 받은 존재구나. 나를 빨리 복음 안에서 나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이 복음을 누리는 삶이 되고 행복한 삶이 되어지고, 세상 것 보고 막, 막 부러워하거나 어떤 문제 보고 낙심하거나 막 이런 삶이 아니고 복음 안에서 이 복음 누림으로써 여러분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존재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어, 이제 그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네가 배에서 잉태되기 전에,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택하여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제 이 말을 해요. 그러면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어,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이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예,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세상에 없으면 안 되는 꼭 필요한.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게 한 거예요. 어쩌다가 이런 원수 같은 놈을 만나게 해서, 어쩌다가 이런 가정에, 어쩌다가 이런 부인 만나서 내가 이런 어, 무슨 고생을 하고 있는가. 이제 그래 <laughs> 여러분 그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절대 필연적으로 만나게 하셨어요. 저는 처음에 갈등을 많이 했어요. 왜 나에게 꼭 내 마음대로 좀 이렇게 잘 말 들어주고 좀 나에게 잘하는 부인을 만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자꾸 태클을 걸어.
이게 자꾸 걸리게 만들어. 왜 이렇지? 그런데 아, 나중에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복음 주시려고 만나게 하셨구나. 그래서 여러분 모든 것을 이제는요 하나님의 계획 가지고 보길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그게 응답이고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 이렇지 않으면 다 문제거리가 되고 다 이제 그 시험거리가 되고 걸림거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복음 갖고 여러분이요, 여러분 꼭 필요한 소금과 빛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주신 것처럼 여러분은 그 장소, 그 가정, 그 만남 현장에 여러분은 꼭 필요해서 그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고 그곳으로 파송하셨어요. 어, 이 축복을 여러분이 꼭 여러분 나를 어, 찾아서 누리고, 그리고 여러분은 어, 여러분과 저는 왕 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요 그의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내가 어쩌다가 막 지금 산에 가고 들에 가고 막 놀러 가고 이제 티비 보고 막 그냥 이러면 좋은데 왜 어쩌다가 잡혀가지고 내 교회에 와가지고 <laughs> 이, 이, 이 시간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되는가? 아닙니다. 최고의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아까 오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박인덕 권사님 오늘 예배하려고 설레가지고 잠을 못 주무셨다는데 이런 기대감, 이런 만족감, 우리가 참 이런 중심을 갖고 여러분 이제 그럴 때 내가 아, 오늘 내가 하나님의 최고의 걸 받고 내게 이제는 이 하나님의 최고의 배경을 누릴 수 있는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아, 기도의 축복을 나에게 주셨구나. 내 한 주간 이 하나님을 드리는 이 기도로 행복한 한 주간이 되어야 되겠다. 이제 그러면은요, 아, 이제 행복한 성도가 되어지고 여러분 현장에 이십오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제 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겠어요? 너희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택하신 것은 이제 우리에게 생명 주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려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려고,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가치 있게 쓰이게 하시려고, 이제 그 일에 쓰이게 하시다가 어느 날 때가 되어서 이제 우리가 사명을 다할 때, 이제 오라 하실 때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주시려고 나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 우리에게는요 이제 이 인생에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이 최고의 축복, 여러분 이걸 감개해서 감사하시고 여러분 누립시다. 그리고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이제 성도들이 누려야 할 축복을 찾아 올바른 것을 바로 찾게 해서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바꿀 것, 우리가 버릴 것, 그걸 찾아서 나를 병들게 만들고 무너지게 하는 것 버리게 하시고 이제는 바꾸게 하셔서 우리가 올바른 것을 찾게 해서 아, 복음 안에 있는 나, 이제 진짜 하나님이 주신 것, 이제 갈급한 영혼과 하나님이 준비된 제자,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찾게 하셔서 그걸 이제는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가지고 성령 충만함으로 누리도록 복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축복을 갖고 여러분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성도에게 주신 축복이 뭡니까? 여러분 고민할 필요 없는, 염려할 필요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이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분이 바뀌었고 여러분, 주인이 바뀐 자예요. 자, 그리고 성도는 절대 망할 수 없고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게 지금 때로는 내가 지금 아픔이고 그것이 나에게 말 못할 고민이 있고 먼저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으로 인해서 나를 복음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까 말했 내가 진짜 삼십 대에 완전히 망해가지고 남이 처망 밑에서 그러면 그냥 눈물 흘리면서 이게 내 인생은 왜 이런가? 그래, 하나님은 그 시간을 기다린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노력이면 얼마든지 성공하고 내가 뭐 남에게 죄도 안 짓고 열심히 사는데 그러면 성공하겠지 그랬는데요, 안 되더라고. 근데 가장 밑바닥, 진짜 그 가장 이제 그 가장 어려운 자리까지 내려가서 남이 주는 그런 쌀을 갖다 얻어먹고 이제 그런 그런 이제 마지막까지 내려갔던 인생이었는데요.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하나님 찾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하시니까 그때부터 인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인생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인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요, 진짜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 떠나서 여러분 괴롭게 한 주간 불행하게 살지 말고 한 주간 여러분 진짜 마음에 한 주간 주인 그리스도로 모셔서요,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좋은 것을 더 주시려고 그 사건 그것을 주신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얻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 되어져야 기도응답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왜 이런 일을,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가지고 보고 그 속에 하나님 응답 찾으면은 더 하나님은 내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지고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것을 인정을 해야 우리가 모든 것에 속지 않아요. 문제에 속지 않고 사건에 속지 않고 어떤 이제 그 어려움에 속지 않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좋은 계획을 가지시고 인도하십니다. 자, 성도는요, 미래 걱정할 필요가 없는 미래 완전히 보장된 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삼 절에 보면은 뭐라겠어요? 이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는 언젠가는 가는데 하나님이 영원히 천국에 이제 보장된 자입니다. 미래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또 에베소 이 장 육 절에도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것 어, 여러분 감사하고 하나님이 지금 상황에서 함께 하시는 축복 누리고 이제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일에 쓰이길 바랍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오라 하시는 날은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가는 날입니다. 자, 전도자의 삶이란 것은 말씀 안에서 기도할 때 일어나는 것을 찾아 누리는 겁니다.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우리는 배, 배고플 때 밥 먹으면은 배고프면 해결된다는 걸 알고 밥을 찾아요. 우리가 목마를 때 물을 마시면 물이 해결된다는 걸 알고 우리가 물을 찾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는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요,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집니다. 그래서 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어, 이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료를 가지고 많은 향기를 받았으니 이 향을 받았, 어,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 어, 보좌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파송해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을 합니까? 이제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늘 항상 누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단의 권세를 정복하는 그 권세를 여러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기도할 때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옥문이 열리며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이제는 합심으로 기도하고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어, 또 사도행전 어, 십이 장 일 절에 이십오 절 보면은 거기에 이제는 교회와 기도할 때 베드로가 하나님이 이제는 갇혀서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 천사를 파송해서 이제 베드로를 살리시게 되셨어요. 우리가 이제는 전체 기도, 우리 합심 기도, 이제 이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또 전도자의 삶으로 기도를 누리며 이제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아, 이제 기도는 이와 같이 어마어마한 아, 이제 응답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실제 우리가 기도가 이제 되어지고 누리고 살려면은 아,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지? 우리가 이제 나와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가 바르게 알고 우리가 이제는 그것을 누리는 그것이 기도입니다. 성부 하나님은요, 언제든지 약속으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강단 말씀을 여러분 붙잡고 여러분 성경 말씀을 붙잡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자 예수님은요, 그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사단, 이 지옥의 권세, 이 재앙의 권세, 이제 흑암 권세를 정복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거기 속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아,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을 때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누릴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개인과 가정과 현장에 일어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은 이제 우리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의 언약을 붙잡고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해답 그리스도를 붙잡고 누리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이제 나와 함께, 함께 하시면서 이제 응, 기도하시는 응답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이요, 이제 응답을 성령 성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이제 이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축복을 내가 이제는 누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받으려면은 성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셨고 우리는요 이제 그, 그분이 주신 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은 오늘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나의 구주로 늘 고백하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이제 자녀된 이 축복이 나에게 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기도할 때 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이루신 그런 역사가 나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열매를 얻게 되어지고 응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예수님이 비유로 이야기하면서 악한 부모라도 자식이 이제 그, 어, 이제 생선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식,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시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이래 자식에게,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내 원하는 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은요 축복을 주시게 되어집니다. 자, 올바른 기도, 올바른 참된 기도가, 참된 기도응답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또 올바른 기도, 참된 응답이 뭐지? 이걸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올바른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기도예요. 막 없는 거 막 그냥 떼쓰고 내놓으라고 막 막 그냥 어, 원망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여러분과 저는요, 이런 최고의 배경을 가진 자요, 천국의 축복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상구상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누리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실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이 축복을 한 주간 여러분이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성부, 성자, 성령 우리에게 주신 이제 이 아홉 가지 축복, 이것을 여러분이 꼭 누리고, 그리고 참된 기도응답은요, 내가 원하는 대로 문제가 해결되거나 소원성취가 아니에요. 대개는 불신자들은 또 그냥 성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내가 원하는 것 얻는 데, 얻는 것, 내가 마음대로 이제는 내가 이제는 갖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그 되어지는 것이 기도응답이라고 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지면은, 아, 이거 하나님 뻥이시네, 이제 이게 아니네, 이제 내가 잘못 <laughs> 택한 것 같네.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갈등하고 갈등하고 방황하고 나중에는 교회를 떠납니다. 이제는 아, 이제 예수 믿어 다 병 낫는다겠는데, 아, 이제 이거 와보니까 병이 안 나. 그래서 이게 아닌 거라 생각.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고 참된 응답은 뭡니까? 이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문제를 하나님 왜 주셨지? 여러분이요, 이제는 이 축복을 여러분이 붙잡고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것들을 모르면은요, 우리가 문제 올 때마다 속아야 되고 갈등해야 되고 원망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요, 사단이 주는 불신앙에 잡히게 되어져요. 우리는요, 내가 원하는 것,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것이 기도응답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는 아, 이런 그 사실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응답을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전도자의 삶으로 이제 기도를 누리게 되어지면은 여러분 한 주간 또 우리의 평생에 내 자신의 무능이나 환경에 걸리지 않고 잡히지 않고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십 절에서 십삼 절 보면은요, 십이 절 보면은 내가 배고픔에도 배부름에도 비천에도 궁핍에도 이제 풍부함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 문제가 있던 뭐 응답이 있던 상관이 없이 내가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보고 내가 누리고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비밀 이제 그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그래서 바울이 이제는 그런 많은 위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이제는 자기의 무능을, 자기의 환경을, 문제를 보고 속는 게 아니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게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나의 무능 때문에, 환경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이, 여러분이 내 환경에 눌리는 것이 아니고 기도는요, 나를 누리는 게 아닙니다. 나를 누리는 게 아니고 이제 기도는요, 나를 창조하신, 지금 이제 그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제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라고, 어, 그리고 이제 기도를 누리면은 염려, 근심, 걱정, 원망, 그런 상처 이제 시달리고 눌리는 게 아니고 이제 범사에 감사하면서 이제 그 한 주간 여러분이 살게 되어집니다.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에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고, 여러분 그것이 때로는 아픔일 수 있고 어려움일 수 있는데 이제 그것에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어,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 찾아 누리시고, 그 이제 그 일을 통해서도 오히려 그게 축복이 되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십사 할 수 있는 이 축복을 누리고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 현장에서 이제 플랫폼 전도가 되어집니다. 이제 현장에 여러분 행복한 삶이 되어지고 평안한 삶이 되어지고, 여러분 이제는 어 이제 그 교회에서 이제 제자가 세워지는 이런 응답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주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어, 기도란 축복을 주셨어요. 그럼 내가 한 주간 어떻게 이 기도의 축복을 내가 누릴 수 있지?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어떤 분인가 우리가 바로 알고, 이제 구원받은 성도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이제는 어, 이제는 어떤 것을 누려야 되는가 어, 알고, 여러분 이제는 어, 참된 기도가, 참된 기도응답이 뭐지? 이제 그 문제 속에 여러분 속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이 이제 구원받은 최고의 배경 축복을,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제 우리 성도들 한 주간 가는 곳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예전의 축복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이제는 마음껏 이런 성삼위 하나님을 바로 알고 누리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제 주신 축복과 자녀가 기도할 때 일어난 역사를 바로 알고 한 주간 하나님과 입사 소통하는 기도로 행복한 이제 기도가 이제 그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우리 현장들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고, 모든 저주와 재앙이 흑암이 불신앙이 어둠의 권세가 정복되는 우리 성도들 모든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